진구가 자기 리즈 시절 사진으로 친구들의 기를 죽이겠다며 앨범을 들고 공터로 가는데요. 비실이가 다섯 시 오 분 태생이라며 탄생자를 자랑했고 퉁퉁이도 자기 사진을 보여주며 골목대장 관상이라 으쓱했죠. 진구도 자신만만하게 사진을 꺼냈지만 그건 생후 한 달 뒤 사진이었고 태어난 날 사진은 없었습니다. 너무 못생겨서 카메라 렌즈가 박살난 거 아니냐며 억까를 시전하는 비실이의 말에 킹받은 진구는 꼭 찾아서 보여주겠다며 호다닥 집으로 질주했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엄마한테 탄생자의 행방을 물었지만 엄마는 숙제 안 하냐며 냅다 잔소리 폭격을 하는데요. 진짜 아들이면 사진 한 장 없는 게 말이 안 된다며 노진구라는 이름도 대충 지은 게 틀림없다 생각한 진구는 가출을 감행합니다. 비도 오고 배도 고팠지만 엄마는 찾으러 오지 않았고 역시 주워온 자식인가 싶어 울먹였죠. 그때 도라에몽이 대나무 헬리콥터를 타고 나타나 너는 엄마랑 붕어빵이라며 집에 가자 했지만 진구는 거부했습니다. 결국 도라에몽은 타임머신을 꺼내 십 년 전 진구가 태어난 그날로 돌아가 확인 사살을 시켜주기로 하죠. 십 년 전 과거로 돌아간 진구는 아빠가 미친 속도로 뛰어오는 장면을 목격하는데요. 진구가 아빠를 부르려 하자 도라에몽이 넌 아직 태어나기 전이라 들키면 노답이라고 막았죠. 아빠는 아기의 첫 모습을 찍어야 한다며 전자제품 매장에 들러 월급을 털어 제일 좋은 카메라를 냅다 샀습니다. 병원에서 갓 태어난 진구를 본 아빠는 눈물을 흘리며 천사라 감격했으나 진구는 쭈글쭈글한 자기 뚝배기를 보며 원숭이 같다 생각했죠. 아빠가 이름을 노진구로 지었다고 말했고 진구는 역시 대충 지은 거라며 실망했죠. 하지만 아빠가 강변의 큰 나무를 가리키며 저 나무처럼 비바람에도 굴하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라는 의미로 지은 이름이라 설명했습니다. 엄마도 공부는 못해도 좋으니 마음씨 착한 아이로 자라달라 했고 진구는 눈물을 글썽였죠. 하지만 사진을 찍으려던 아빠가 냅다 강물에 빠지며 카메라가 나락을 갔고 결국 사진 한 장 남기지 못한 채 슬픈 전설이 시작되었죠. 현실로 복귀한 진구가 집으로 돌아오자 아빠가 미안하다며 태어난 날 사진이 없는 건 실수로 카메라를 망가뜨려서라며 대신 밤새 그린 정성 가득한 그림들을 내밀었죠. 진구는 서툰 그림들을 보며 울먹였고 엄마는 나무처럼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 했습니다. 그렇게 진구는 자신이 찐으로 이 집 자식임을 확인하며 가출소동은 십 년 전 카메라 마냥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